안 돼요. 자, 빨간색 나옵니다, 지금. 안 돼. 자, 빨간색 다시 커질 거예요. 커질 거예요. 기다렸다가 없어지면 가세요. 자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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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자, 빨간색 나옵니다. 빨간색. 기다렸다가, 기다렸다가, <laughs> 기다렸다가, 기다렸다가, 지금, 지금, 지금. 이제, 이제 오 단계. 자, 오 단계 가운데 줄 나올 거예요. 점점 커질 거예요. 자, 점점 커지다가 빨간색으로 채워집니다. 안 돼. 너무 안 돼.
자, 지금 지금. 자, 스톱 스톱 스톱. 없어지면 자, 자, 밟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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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밟아. 야, 빨간 거 없어질 때까지. 자, 자, 밟아 밟아 밟아. <clears throat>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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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온다, 피해 피해. 어, 밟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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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 피해 피해 피해. 밟아 밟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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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래, 밟아 밟아. 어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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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빨리 밟아. 피해 피해 피해. <clears throat> 아, 아, 그래 그래, 잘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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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